안녕하세요. 고수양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기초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이 이기는 방법. 한에서는 예, 병이 너무 궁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갔죠? 이길 수가 있을까요? 자, 이기는 방법을 한번 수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수가 있을까요? 깔끔하게 이기는 방법. 병이 이렇게 내려갔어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궁이 병을 먹으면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포가 이렇게 뒤로 넘깁니다. 병을 못 먹게요. 최소는 둘 곳이 없습니다. 한 수 쉬는 정도인데 이때 이 포가 이 자리를 갑니다. 그럼 또 한 수 쉬어야죠. 병이 살짝 빠져줍니다. 그러면 궁이 뭐 내려갈 수 있지만은 네, 심심하니까 한번 내려가 봅니다. 포가 이 자리를 차지합니다. 뭐 올라가도 되고 제자리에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도 이 궁을 하면 끝납니다. 그럼 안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안 올라가도 안 올라가도 뭐 한 수 쉬면은 이 궁 하면 끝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첫 수는 이제 병을 살리고요. 한 수 쉬면은 포가 넘어오고 또 한 수 쉬면은 병이 와서 이 자리를 차지하고 한 수 쉬면은 이 병이 입궁하면은 바로 깔끔하게 이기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이 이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